오늘은 마산에 있는 카페를 갈 거예요. 주다방이라고 제가 한번 갔었는데 엄청 괜찮더라고요. 약간 일본 감성 느낌? 일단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주다방 쪽에는 주차가 좀 힘들어서 바로 좀 위쪽에 이 창원 시립마산박물관이라고 공용 주차장이 있어서 거기 차 대놓고 볼 게 많네요. 볼 게 많아. 어디로 가야죠 아저씨. 이쪽으로 와야죠. 달동네 느낌? 주다방에 지금 도착했거든요. 또 여기도 아이린과 비슷하게 바람이 많이 불어서 1층 view 쪽인데 역시 일본 티켓에서 그런지 토토로 있다. 토토로. 토토로. 여기는 가오나시도. 가오나시. 이쁘다. 레몬 아이스티 나와주세요.
레몬 아이스티요?
네.
드시고 가시는 건가요?
네네, 여기서 먹어요. 네.
예요.
이 구석자리 혼자면 딱 좋겠다. 일단 제 자리는 요쪽 안이거든요. 이쪽 안에 이렇게 이제. 요, 이렇게 땅에. 얘는 계속 나한테 밥 달라고 한다. 여기가 제가 커피 마시는 장소.
아이스티. 나 혼자 산다 나오는 곰돌인가? 아이고, 더 낚은다. 안녕. 지금 촬영 도중에 갑자기 성현이 와가지고 앞에 리뷰하는 거 도와준다고 해가지고 성현이 구독자분들 저 좀 구독해주세요. <laughs> 약속을 잡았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나 깜짝 놀랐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거거든요. 진해도 있다. 진짜 진해는 내 베스트 카페 한 4개 5개 있어.
느낌 난다 카페.
살아있지?
모양 난다 모양 나.
아, 이런 얘기 하면. 추다방이 진짜 이쁘거든요. 진짜 제 마음속에 마산 창원 중에서 1위인데 단점이 한 개 있어요. 주차가 너무 협소해서 여기 미술관 공용 주차장을 사용해야 되는데 내려갈 때 몰랐는데 올라갈 때는 좀 힘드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